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생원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리캔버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요, 안내나 뭐 공지사항 이미지, 예, 이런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바로 이런 거죠. 예, 상품 등록을 해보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게 그냥 글씨로 쓰게 되면 아무리 이게 복붙이라고 하죠. 예, 복사해서 <laughs> 붙여넣기. 예, 어, 복붙이라고 해도 중요한 건 색깔을 조금 넣어줘야 되잖아요. 예, 그런 디테일이 시간을 다 잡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상세 페이지를 만들려면 어림잡아도 한 세네 시간, 예, 이 정도는 좋게 걸린다고 봐야 돼요. 예, 그런데 상담전화, 예, 그리고 배송, 반품, 교환, 뭐 이런 내용들은 상품이 계속 바뀐다라고 해도 바뀌는 내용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관계된 거니까. 그러니까 이미지로 만들어 놓고 아, 그때그때 편하게 쓰는 게 아주 좋은 거죠. 그리고 사실 저도 물건 사면서, 예, 이런 안내나 공지 잘 안 읽어요. 꼭 일이 터지거나 반품해야 하거나, 예, 그때 읽지 뭐 살 때는 잘 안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로 만들어서 올려도, 예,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 필요하면 다 찾거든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아마 좀 그게 더 훨씬, 예, 이쁘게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미리 캔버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가시기 전에, 어, 들어갈 내용, 예, 그러니까 그 문구 안에 뭐 배송, 상담 시간은 언제다, 예, 그런 내용들은 미리 다 써놓고 정리를 해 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내용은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 살짝 꾸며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뭐 상담 안내 시간, 전화번호, 배송기간, 반품 원칙 뭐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예. 어, 영 모르겠다 싶으면 인터넷에서 다른 판매자분들 스토어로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이것저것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 상황에 맞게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편합니다. 예, 디자인 말고 그냥 문구만 그렇게 싹 정리를 해 놓으시면 돼요. 예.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새 디자인 문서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또 새 창이 뜨죠. 자, 이번에는 공지사항이니까 세로가 조금 더 길 거예요. 예. 그래서 직접 입력을 클릭을 하시고 가로 천, 세로 천삼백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캔버스가 만들어졌고요. 지난번처럼 캔버스 크기에 맞는 템플릿이, 예, 왼쪽에 이렇게 추천이 됐죠. 어, 요번에는 전단지네요. 예, 딱 요게 뭐 전단지 사이즈인 거예요. 자, 오늘은 미리 캔버스의 세부적인 설명은 제가 건너뛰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전 영상, 예, 브랜드 이미지 만들기를 보시면 돼요. 자, 바로 디자인으로 쭉쭉 가겠습니다. 제일 먼저 텍스트 아이콘을 클릭을 해야 되겠죠. 자, 위치를 잡아주고 글을 수정해야 됩니다. 자, 쭉 이렇게 드래그해서 지워주시고 안내 공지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글씨체를 조금 더 두껍게 해야겠네요. 자, 왼쪽 inspector 창에 가셔서 자, 글씨체를 클릭을 하시면 예, 여기 어때? 예, 여기 어때? 잘난 체로 하겠습니다. 예, 잘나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은 글씨가 너무 좀 까만색이죠. 예, 글씨가 너무 까마면 잘, 잘 보이기는 해요. 근데 좀 이게 촌스럽고 부담스럽다고 하면 너무 글씨에만 집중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약간 검은빛이 조금 강한 회색, 예, 요 정도가 좋습니다. 그렇게 바꿔줄게요. 지금 팔레트에서 적당한 색이 없네요. 예, 이렇게 적당한 색이 없으면 기본 팔레트 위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면 예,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나옵니다. 그 중에 적당한 지점을 탁 찍으시면 예, 이렇게 약간 흐려졌죠. 예, 큰 제목을 썼으니까 어, 그 다음에 구분선이 필요하겠죠. 자, 요소에 가서 적당한 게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선을 클릭하고 아, 밑에 여기 리본 같은 게 예, 이런 게 있으면 더 좋겠네요. 리본을 클릭하면 예, 이렇게 옮겨옵니다. 위치를 잡아주고 음, 아, 근데 이렇게 리본이 글씨를 덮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서로 면을 이렇게 바꿔치기를 해야 되겠죠? 위에 있는 면이 아래로 가게. 자, inspector 창에 가시면 정렬 옆에 예, 이렇게 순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하시면 자, 뒤로, 맨 뒤로 버튼 있죠. 자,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리본이 제일 위에 있는 거예요. 예. 자, 리본이 제일 위인데 글자를 처음 쓰고 리본을 나중에 데려왔으니까 리본이 이렇게 위에 있는 거죠. 근데 그 반대로 했다면 순서가 반대로 글자가 위로 올라가 있겠죠. 근데 우리는 벌써 지금 썼잖아요. 자, 그럼 그 순서만 바꿔주면 됩니다. 예. 순서에서 뒤로를 누르면 지금부터 한 칸만 내려가는 거고, 예. 맨 뒤로를 클릭하면 이게 뭐 여러 칸이 있었다. 그러면 요 맨 위에 있는 게 맨 제일 바닥, 예, 여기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다음은 예, 정말 구분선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자, 맨 위에 요게 좀 굵기는 한데 일단은 예시니까 예, 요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조금 더 찾으시면 예, 더 얇은 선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자, 가져와서 위치를 좀 잡아주시고 예, 이렇게 좀 쭉 늘려야겠죠. 자, 한 세 칸 정도는 예, 있어야 되니까 자, 복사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왼쪽 inspector 창에 예, 종이 두 장이 이렇게 딱 겹쳐 보이는 게 있어요. 예, 그게 복사하기 버튼입니다. 자, 누르면 복사가 되는 거예요. 자, 나머지들도 뭐 적당한 곳에 위치를 잡아주고 일단 예, 대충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어, 상담. 상담이니까 뭐 전화 아이콘 이런 게 필요하겠죠. 자, 전화 아이콘을 한번 찾아볼게요. 요소에 가셔서 예, 전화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뭐 거의 대부분 실사가 많이 나와요. 자, 이럴 땐 벡터 이미지, 뭐 그러니까 그래픽으로 그린, 예, 그런 이미지를 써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일러스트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그림자처럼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전화기를 가져올게요. 어, 요것도 크기를 조금 줄여주시고 위치를 잡겠습니다. 자, 다시 요소에 가서, 자, 이번엔 반품이니까 반품은 뭐 선물 상자, 예, 선물 상자 같은 예, 그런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선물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음, 요것도 괜찮은데 이게 너무 어두울 것 같아요. 예, 쇼핑몰은 좀 밝아야겠죠. 예, 요 초록색 상자로 하겠습니다. 자, 크기를 좀 잡아주고 위치를 잡고, 예, 다시 요소로 가서 이번엔 트럭을 검색을 하겠습니다. 배송이니까. 예, 요게 좋겠네요. 자, 크기를 좀 줄여주시고 위치를 잡겠습니다. 다 잡았으면, 자, 이번엔 세로, 세로로 이렇게 싹 된 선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랑 내용이 좀 구분이 돼야 되니까요. 자, 요소로 가셔서 선을 클릭을 하시고, 자, 이번에는 점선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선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둥그런 화살표가 있어요. 그걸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하시면, 예, 이렇게 방향을 바꾸시면, 예, 가로선이 세로선이 되는 겁니다. 위치를 잡고 조금 줄여줄게요. 예, 점, 점선이 조금씩 작아지네요. 자, 이것도 복사를 한번 해야 되겠죠. 자, 두 개 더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위치를 잡고, 자, 이번엔 문구를 넣어야겠죠. 예, 다시 텍스트를 클릭을 하고 글상자가 열리면 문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글자 크기도 좀 조정을 하시고, 예, 정렬도 조정을 하시고, 뭐 이렇게 가장 마음에 드는 걸 여러분들이 직접 고르시면 돼요. 자, 글상자도 복사를 해서, 자, 위치를 잡아주시고, 예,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들어 놓은 문구가 있으면 복사해서, 예, 여기에 붙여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 글자만 살짝 꾸며주시면 되는 거죠. 저는 뭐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시간 관계상 뭐 간략한 내용만 적지만, 예, 필요하신 내용을 아주 꼼꼼하게 미리 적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글씨가 지금처럼 크지가 않아요. 자, 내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작아지니까 캔버스를 키워야 됩니다. 자, 캔버스는 맨 위에 크기 조절을 클릭을 하시고, 아, 조정을 하시면 사이즈가 조금 늘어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어, 두 편에 걸쳐서 브랜드 이미지나 뭐 공지사항에 대해서만 내용을 다뤘는데, 이게 조금 익숙해져서, 예, 잘 활용을 하시면 진짜 웬만한 포토샵으로 만든 것보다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포토샵은 이게, 어, 처음에 아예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미리 캔버스는 견본이 있고 또 그걸 나한테 맞게 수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이런 막막함이 조금 덜한 거죠. 그게 뭐 우리 같은 초보들한테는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이미지를 다 만들었으니까 이미지를 호스팅이라는 걸 해야 돼요. 다음 영상은 다른 주제를 제가 하나 더 다루고 갈까 뭐 이어서 갈까 고민 중입니다만은, 호스팅, 그리고 뭐 대량 등록을 위한 엑셀 작성법, 그리고 엑셀 등록에 대해서 끝까지 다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제가 좀 되면 스마트 스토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채널에 적용을 하는 법도 영상으로 한번 좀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